이 wrapping 꼭두새벽에 한 시간 동안 했습니다. 다 만들고 보니까 고생한 보람이 있네요. NISSAN GT-R 프리미엄 니드포스피드 히트에서의 첫 번째 차량 리뷰입니다. 브이알 엔진 특유의 엔진 소리를 정말 잘 담아줬습니다. 물론 곧 다른 엔진으로 갈아치울 운명이지만요. 니드포스피드 엣지를 하셨던 구독자분들이 많아서 이 얘기도 하고 넘어가야겠습니다. 아우디 알팔 브이텐 플러스를 완전히 무장 해제시켰던 기적의 기어비와 코너링, 그리고 사륜구동 특유의 강점이 이 차량을 순위 경기의 황제로 군림하게 만들었죠. 하지만 그런 GT-R도 엔진 갈이는 피할 수 없을 겁니다. 지금 듣고 계신 브이알 엔진을 바꿔보죠. 바꿀 대상은 이천팔 년식 닷지 바이퍼의 십 기통 제트비 투 엔진입니다. 부품도 모두 튜닝을 해주겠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는 게 좋겠네요. 안 좋습니다. 코너에서는 속도가 엄청 깎이고 이건 타이어를 바꾼다고 될 일이 아닙니다. 고속 코너 탈출 이후에 가속 영 좋지 않습니다. 이건 엔진을 바꾼다고 될 일이 아닙니다. 저는 GT-R 좋아합니다. 특유의 램프 디자인도 배기음도 좋아합니다. 하지만 니드포스피드 히트의 제작진들은 아니었나 봅니다. 가속력은 저단에서나 빠르고 대부분 사 단 이상을 유지하는 장거리 레이스에서 GT-R의 사륜구동은 큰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. 정말 사랑으로 타주고 싶었는데 에이아이 레이스에서도 엎치락 뒤치락한 차량으로는 온라인 레이스의 빠른 템포를 따라갈 수 없을 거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. 본래 니드포스피드 시리즈에서 최근에 등장한 지티알들이 하나같이 쓰레기였던 건 맞습니다. 지티알의 팬으로서 많이 아쉬운 감정을 숨길 순 없겠습니다.
십이 기통의 람보르기니 엔진을 얹을 수도 있었습니다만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아서 그냥 하이퍼 엔진을 얹기로 했습니다. 제트비 투 엔진이 육천백 알피엠까지 돌리도록 만들어져 있는데요. 그 고증은 확실하게 지켰네요. 하지만 엔진을 아무리 좋은 걸 구해도 차량이 문제면 더 이상 커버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저 예쁜 wrapping을 하기에는 더없이 좋은 차량이네요. 여기까지 NISSAN GT-R 프리미엄 리뷰였고요. 저는 크레용이었습니다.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